아기발.
무더운 여름날의 이야기입니다. 그날은 유독 잠이 안 와 선풍기 바람에 흩날리는 커튼을 멍하니 보고 있었습니다. 커튼 아랫부분으로 언니가 화장실에 들어가는 불빛이 보였고 언니 화장실 가네 라며 닫힌 곳을 보았죠. 근데 어디선가 다다다다 하는 소리와 함께 창백하고 작은 발이 지나가더라고요. 잠에 드는 순간임에도 인간의 본능인지 저건 사람 발이 아닌데 라는 생각이 들었고 깨고 나서 소름이 돋았습니다. 밤에 본 것에 대해 어머니께 말씀드렸지만 그저 헛것을 본 거라며 흐지부지 그 일은 지나갔습니다. 근데 그 이후부터 이상하게 화장실 문이 자주 잠기더라고요. 이를 이상하게 느낀 전 아기 귀신에 대해 검색해 보았고 뜻밖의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린 아이 귀신은 자신이 죽은지도 인지하지 못하고 사람들과 놀고 싶어 장난을 치는 경우가 있다는 것과 제가 본 아기 귀신 역시 화장실 문을 잠그는 장난을 쳤다는 걸요. 소름이 돋기도 했지만 한편으로 그 아기 귀신이 불쌍하게 느껴졌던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